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희대학교 경제학과에 재학 중인 오석호,
저희는 정보 디스플레이학과에 재학 중인 이장훈입니다. 우리 경희대학교 입학 후 교양교육의 전범이라고 불리는 후마니타스 칼리지 수업을 통해서 인문학적 감수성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인문학에 큰 관심이 생겨 후마니타스 칼리지 독서토론 스터디 그룹 아레테에 들어갔고 그곳에서 실질적으로 사회를 바꾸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에 저는 안양 오동의 지역 환경을 개선시키는 봉사활동으로 제이십이 회 전국 자원봉사 대축제에서 수상하였습니다.
우리 학교는 이천십팔 학년도 서울 캠퍼스 기준 이백억 원이 넘는 국가장학금과 백칠십사억 원의 교내 장학금, 이십억 원의 교외 장학금으로 학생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우정 장학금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제 주변의 취약계층에 대한 관심이 생겼습니다. 여러 기사를 통해서 우리 대학은 학내 근로자를 위해서 특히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에 관한 다큐멘터리 우리도 경희 가족을 만들어 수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는 취약계층을 위한 영상 미디어 플랫폼 창업의 꿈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프로그래밍 수업과 동아리를 통하여 꿈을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경희 백 년을 향한 담대한 도전에 우리 학생들도 함께 참여하겠습니다.
경희 백 년을 향한 담대한 도전에 우리 학생들도 함께 참여하겠습니다.